밤새 눈이 왔어요. 예. 이, 이 꽃님이 가족 급식소에는 밥을 많이 먹었네요. 어, 근데 고양이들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. 어제 밤에 와서 먹었나? 아무튼 밥을 먹고 갔다는 건 누가 다녀간다는 거니까 고무적입니다. 우리 집 지붕이 이렇게 눈이 쌓였습니다. 그 위에 놨던 밥그릇도 다 묻혀버렸네요. 그 발자국을 보니까 아, 얌전이가 다녀간 것 같은데, 아유, 저 어떡하나. 저거 치워야겠습니다. 눈을. 이상하네. 산책 갔다 와야 나와서 먹을래나? 얼른 나와 임마. 얌전이가 눈치 보고 있습니다.
메리랑 산책 갔다 오겠습니다. 그 사이에 먹겠죠. 어, 나왔네. 나와서 먹으려고 그럽니다. 먹어, 얼른. <laughs> 아유, 우리 양순이. 너 어제 왜 도망갔어? 땅콩 쪘다고 좀 화나서 그런 거야? 아유, 그냥 편하게 사는 거야. 그냥 한 세상. 그까짓 거 뭐. 응? 그렇잖아. 응? 눈 오는데 그랬구나. 너랑 같이 땅콩 뛴 그 똘똘이랑 똑순이는 안 보이네. 응? 아유, 알았어. 내일 한 번 더 중성화하기 때문에 밥을 조금만 줬습니다. 음, 그래도 허기는 면하라고 조금만 줬습니다. 잡힐지 모르겠어요. 잡혀가는 걸 봐갖고 지금 한 놈도 안 보입니다. 저쪽에서 아까 새치미만 봤는데 지금 줄까미랑 새치미가 저기 있습니다. 줄까미와 새치미. 다른 애들은 안 보여요. 밥은 조금만 줬습니다. 내가 가면 얘네들 올 거예요. 야, 뭐 애들 다 어디 있죠? 똘똘이 똑순이 뭐 많이 다 안 보이네. 음, 이건 줄까미, 새치미, 새치미는 중성화 한 애고, 제 줄까미도 한 애입니다. 새치미 들어갔고 줄까미 들어갔고, 안에 애들이 보여야 되는데 한 놈들만 보이네. 저기 들개가 다니는데 오라고 그러니까 안 오네. 새끼들은 없고, 이 추운데 밥 좀 주려고 그러니까 안 오네. 어? 와서 밥 먹으면 좋은데 내가 다가가면 도망갑니다. 이상하게. 지난번엔 밥 좀 많이 줬는데 새끼들은 안 보이네. 아우, 이 추운데 고생할 텐데. 배고프고. 에휴. 백구야!
그래서 오면 밥 주면 될 텐데. 음, 바보. 고식이는 숨었습니다. 지금 여기 다 눈 맞아갖고 어디다 놀 데가 없어요. 그렇다고 컨테이너 안에 거기다 넣기도 그렇고, 지금 뭐 여기 사람이 가끔 오나 본데 거기다 그걸 놓으면 또 이것도 치우게 할 것 같아서 바깥에다 저렇게 줬습니다. 남아서만 다 자전거 다 버리고 이렇게 줬습니다. 고식이는 지금 안에 숨었습니다. 가서 먹어라 나나야. 응? 아이 착하다. 음, 갈게. 아, 이렇게 대놓으니까, 아, 참. 이 사람은 뭔 찬데 여기다 맨날 대놓지. 한번 불러보겠습니다, 새봄이를. 새봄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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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거기 있었어? 거기 어디 있었구나. 아유, 우리 새봄이. 이거 어디 천막 있는데 어디 숨어 있었구나. 아, 착해. 밥 줄게. 잠깐 기다려. 아, 우리 새봄이 밥자리가 영 신통치 않네. 어, 시원하, 시원하지가 않아. 이거 뭐 차들이게 갖다 대놓고 말이야. 아, 정말. 어디 이거 눈비 안 맞을 때도 없고. 빨리 먹어라. 응? 음. 이렇게 뭐 확 젖을 정도는 아니 오니까, 음, 많이 먹어. 아, 우리 새봄이 착하다. 음, 날씨가 이래갖고 너무 옹색하다, 야. 저쪽에 가면이 밥도 줘야겠다. 가면이 밥은 여기다 이렇게 줬습니다. 여기는 물이 안 떨어질 것 같으네요. 와서 먹겠지. 뭐 새봄이도 저기 다 먹고 먹을 수도 있고. 예. 아, 이거 뭐 날씨가 이런 데다가 이 밥자리 형편이 영, 이 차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. 아, 이런 날은 더 고양이들이 더 배고플 텐데. 새봄아. <laughs> 야, 솔로몬. 너 컴컴이 어디다 뒀냐? 음, 왔어? <laughs> 아이, 적게. 아이, 아이, 발라당 할 거야? 발라당. 솔로몬도 발라당을 할 줄 아네. 컴컴아! 아유, 컴컴이 저기 오네. 야, 이 컴컴이 왜 인자 와? 솔로몬이랑 같이 있었어?
음, 컴컴이는 닭가슴살을 하나 줘야지. 지금 이 솔로몬이 이 캔은 거의 다 먹거든요. 이 안에도 지금 한 녀석이 있는 것 같아요. 빠각기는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저기 컴컴이 내일 잡아갈 놈 닭가슴살을 줬습니다. 내일 닭가슴살 주고 컴컴이가 지금 닭가슴살을 먹고 있습니다. 여기서 잡을 애가 컴컴이, 놀식이, 뭐 마이클 이런 애들 잡아야 되는데 내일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음, 눈이 또 옵니다. 아, 날씨가 이렇습니다. 두 마리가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. 직박구리 같은데 방울이는 어디 가고 직박구리 두 마리가 냐옹이 밥을 먹고 있습니다. 내가 가면 날아갈 텐데 그냥 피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쟤네들도 엄청 배고플 텐데 방해하고 싶지 않네요. 많이들 먹어라, 직박구리야. 없습니다. 여기 밖으로 주인이 나타났는데 밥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어디서 <laughs> 내 직박구리 먹으라 그러고 갈라 그러니까 냐옹냐옹하네, 이 녀석이. 알았어. 이거는 젖으니까 딴 걸 줄게. 요건 그냥 놔두겠습니다. 직박구리들 먹으라고. 얘는 닭가슴살을 주겠습니다. 눈이 오니까 얘네들이 안 나갔네. 지금 구경이는 집 안에 있고 소심이는 바깥에 있습니다. 밥과 물을 그리고 고양이 캔을 줬습니다. 아이고 작게라. 우리 소심이랑 구경이 이런 날은 어디 돌아다니지 마. 그냥 집에 꼭 박혀 있어. 알았지? 어? 너희들은 행복한 거야. 이렇게 너희들 쉴 데가 없잖아. 여기 원래 주인이 코백이랑 코옥인데 코옥이는 죽고 코백이는 어디로 사라져 버렸고 네, 너네들이 여기 와서 같이 살게 됐었잖아. 이제 영원히 너희들 둘 집이야. 알았지? 갈게.